컬러로 물든 다이어트와 삶의 균형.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나는 언제나 칼로리와 운동시간 같은 숫자에 집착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컬러 테라피에 대해 알게 되었다. 컬러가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다니 조금 의아했다. 하지만 컬러로 마음을 채우고 몸을 돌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다이어트가 조금은 즐거워질 것 같았다. 그렇게 나는 컬러의 세계로 발을 내디뎠다. 먼저 나는 레드의 강렬함에서 출발했다. 운동 전 밝은 빨간색 운동복을 입는 것부터 시작했다. 거울 속에 나는 마치 에너지가 가득한 사람처럼 보였다. 운동 전에는 항상 귀찮고 게으른 마음이 앞섰지만 빨간 운동복을 입은 내 모습을 보는 순간 오늘도 해낼 수 있어라는 의지가 생겼다. 하지만 레드는 식욕을 자극할 수 있다고 해서 식사 공간에서는 철저히 배제했다. 운동할 때는 동기부여가 되었던 레드가 식탁에서는 나를 무너지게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신중하게 활용했다. 레드는 내게 강한 힘을 부여하는 컬러가 되었고 나는 그 힘을 조금씩 내 일상으로 흡수했다. 다음으로는 블루를 내 삶에 들였다. 블루는 식욕을 억제하는 컬러로 알려져 있었다. 나는 파란 접시와 컵을 사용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별 차이가 없는 듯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식사 속도가 느려지고 음식의 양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다. 블루는 마치 천천히 충분히 먹고 나면 더 만족할 거야 라고 내게 말하는 것 같았다. 또한 푸른 조명을 방에 들여 스트레스를 낮추는 데 활용했다. 다이어트 중에 가장 큰 적은 종종 찾아오는 스트레스였다. 블루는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며 내가 조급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었다. 노란색과 오렌지는 다이어트에서 나를 즐겁게 해주는 컬러였다. 옐로우는 식탁에 따뜻한 분위기를 더했고 오렌지는 활기와 에너지를 채워주었다. 나는 부엌에 노란색 냅킨을 두고 오렌지색 과일을 바구니에 담아두었다. 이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주었다. 바쁘고 지친 하루에도 부엌에서 환히 빛나는 노란색과 오렌지를 보면 괜찮아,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라는 긍정의 메시지를 받는 기분이 들었다. 그린은 다이어트뿐 아니라 내 마음에도 힐링을 주는 컬러였다. 신선한 채소로 가득한 샐러드 한 접시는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였다. 자연의 색을 보며 나는 건강한 선택을 하고 있어라는 작은 뿌듯함을 느꼈다.
가끔 스트레스를 받을 땐 공원의 나무들 속에서 산책을 하곤 했다. 나무와 잔디의 녹색은 나를 감싸며 이제 괜찮아라고 말하는 듯 했다. 그린은 내 삶의 중심을 다시 잡아주는 균형의 색이었다. 마젠타는 스트레스가 극에 달할 때 내게 필요한 컬러였다. 나는 명상할 때 마젠타 계열의 조명을 켜거나 욕실에 마젠타 컬러의 소품을 두었다. 그 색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은 평화로워졌다. 바이올렛은 다이어트 중 흔들리는 마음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었다. 침대 옆에 바이올렛 톤의 담요를 두고 취침 전엔 이 색에 둘러싸여 호흡을 가다듬었다. 영성과 창조성을 상징한다는 바이올렛은 내가 다이어트라는 과정을 더 깊고 의미 있게 바라보도록 도와주었다. 컬러 테라피를 시작한 이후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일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가꾸는 여정으로 바뀌었다. 각 컬러는 나의 일상 속에 스며들어 각각의 자리에서 조용히 나를 돕고 있었다. 레드는 나에게 용기를, 블루는 평온함을, 옐로우와 오렌지는 따뜻함과 즐거움을, 그리고 그린은 안정과 회복을 선물했다. 마젠타와 바이올렛은 나를 다시 나 자신으로 돌아오게 했다. 지금도 나는 하루를 컬러로 시작하고 있다. 이 작은 변화들이 쌓여 내 삶에 큰 균형이 되리라 믿는다. 그리고 나는 그 여정이 더욱더 빛나고 아름답게 물들기를 기대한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일 급, 컬러심리상담 전문가 일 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일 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일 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